네, 안녕하세요. 9월 4일 와플터치, 오늘 함께 읽으실 본문은 고린도후서 3장 1절부터 6절의 내용입니다. 어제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이 고린도후서의 1장부터 9장까지의 내용은 바울과 고린도 교회 사이에 그동안 오해가 쌓이고 감정의 골이 깊어져서 서로 대화를 나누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다시금 바울이 설명해주는 내용들입니다. 좀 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고린도 교회가 바울을 비난하고 오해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바울이 변호하고 변명하는 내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본문에서는 바울이 어떤 오해와 비난을 받았고 이에 대해서 바울이 어떻게 변호와 변명을 하는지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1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다시 추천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지금 고린도 교회가 바울을 어떤 부분에 대해서 비난하고 비판하고 있었냐면 바울은 추천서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고린도 교회 안에는 유대교 전통에 있었던 그 경건주의자들도 있었고 예루살렘에서 발생한 그 초대교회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기들이 알고 있기에는 예수님을 직접 따랐던 사도들이 지금 그 초대교회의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되었는데 지금 바울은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최소한 고린도 교회를 와서 세우고 뭐 그건 인정을 하지만 바울이 예루살렘의 거물급 사도들, 베드로라든지 야고보라든지 요한이라든지 이런 활발히 활동하는 거물급 사도들에게 일종의 추천서라도 받아왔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야 우리가 바울을 인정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라고 하는 그런 비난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나중에 이제 고린도후서 후반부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침투한 거짓 선지자들 안에는 예루살렘의 그런 거물급 사도들에게 추천서를 받아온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추천서도 받아왔는데 지금 바울을 비난하고 있는다. 근데 바울은 아무런 뭐 우리에게 증명할 수 있는 게 없지 않느냐라고 그동안 비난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고린도 교회의 비난에 바울이 이렇게 대응합니다. 오늘 본 말씀 2절인데요. 여러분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우리 마음에도 기록되어 있고 모든 사람이 알고 읽고 있는 우리의 편지입니다. 좀 더 원어적으로 해석하면 우리의 종이입니다. 종이, 페이퍼, 종이입니다 라는 뜻인데 문맥상 살펴보면 여러분이 고린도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나의 추천서입니다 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들은 먹물로 종이에 썼을지 몰라도 우리는 성령으로 돌판에 새긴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판에 새겼다.
그것이 여러분 마음판에 성령으로 새긴 그것이 나의 추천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굉장히 멋있는 바울의 면모를 여기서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멋있는 건 사람의 추천서에 연연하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굉장히 멋있는 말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저는 이것도 멋있지만 더 멋있는 것은 지금 자신을 비판하고 있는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네가 나를 추천서 한 장 없다고 비판하는데 나한테는 너네들이 추천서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굉장히 목회자로서도 감동을 받았고 진짜 하나님의 사랑이 표현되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좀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바울의 말을 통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를 좀 배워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악에게 악으로 갚지 않고 악에게 선으로 갚는 그런 하나님의 방법을 실천하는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저희가 배워봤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는 우리를 비난하는 비판하는 많은 어떤 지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들을 향해서 대답할 때 똑같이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선으로 갚을 줄 아는 그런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저희가 아, 이런 것이 하나님의 지혜구나라는 것을 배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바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두 번째는 사람의 열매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그동안 사역하면서 일군 너희들, 고린도 교회 사람들, 너희의 영혼들, 이 교회가 나의 열매이자 나의 추천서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왜 추천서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그동안 어떻게 살았고, 이 사람이 그동안 이룬 업적은 이렇고, 이 사람의 성품은 이렇습니다. 이 사람의 삶의 태도를 내가 그동안 보니까, 그동안 이 사람의 삶에 통해서 나타난 열매들을 내가 보니까 추천할 만합니다 라고 쓴 것이 바로 추천서 아니겠습니까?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삶을 통해서 만들어낸 것들, 이런 것들이 바로 사람이다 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때때로 우리 교회 공동체들을 보면서 좀 아쉬운 것들 중에 하나가 우리 교회는 참 사람에게 돈을 쓰는 것이 참 아까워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행사를 하고 어떤 뭐 눈에 보이는 것들을 하고 건물을 짓고 하는데 저희가 돈을 좀 아낌없이 쓰는 그런 태도가 간혹 있긴 하지만, 뭐 모든 교회가 그렇다는 것은 아니지만 제가 그동안 봐온 많은 교회들은 어떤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키우고 뭐 가정이 어려운 이들을 돕고 뭐 어려운 학생들을 돕고 뭐 장학금을 주고 이런 사람을 세우는데 돈을 쓰는 것이 좀 인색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바울을 통해서 저희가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 것은 결국 교회의 열매는 사람이고 사람의 열매도 사람이고 하나님의 열매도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대단한 행사를 열고 교회 건물을 삐까번쩍하게 짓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을 짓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먹물로 써주신 하나님의 추천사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전에 몇 달 전에 고린도 전서를 말씀드릴 때도 몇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이 고린도라는 도시의 상황과 한국의 상황이 굉장히 유사합니다.
고린도도 한번 멸망했다가 로마로 인하여 재건되었고, 그리고 빠른 속도로 급속도로 경제 성장이 일어나서 서로 경쟁과 과시가 활발해진 그런 도시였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죠. 6.25 전쟁 이후로, 한국전쟁 이후로 굉장히 몰락했다가 결국은 다시 급성장해서 경쟁과 과시가 활발해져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고린도도 한국도 서로를 이기고 빨리 높은 자리로 올라가야 하는 그런 맥락이 우리도 모르게 깔려 있습니다. 그것이 고린도 교회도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인 상황인 것이고요. 그런데 그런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 너네를 경쟁과 과시 좋아하지, 눈에 보이는 거 좋아하지, 그래서 눈에 보이는 추천장이 없는 나를 향해서 그렇게 비판했지. 그런데 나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더 귀하다고 생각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추천서가 여기에 있고 그게 너희들이야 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열매는, 교회의 열매는, 사도된 나 바울의 열매는 곧 사람이고 너희들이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한국교회도 고린도 교회와 닮아 있다 보니까 이런 점들을 좀 생각해 보면 좋지 않을까요? 눈에 보이는 성장들, 눈에 보이는 것들, 눈에 보이에 과시하기 좋은 것들, 어떤 서류로 나타내는, 종이로 나타내는 것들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뭐 사람의 성장이라든지 하나님의 열매라든지 사랑이라든지 용서라든지 감사라든지 이런 것들에 좀 더 가치를 둘 줄 아는 그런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저희가 함께 배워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내가 눈에 보이는 것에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살고 있었는지 한번 돌이켜보고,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대로 어떤 성령의 추천사를 쓸 수 있는, 성령의 추천서를 써내려갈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